제가 엠씨를 맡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자, 좋습니다. 그럼 레이디비 마지막 곡은 뭐죠? 무아. 아, 또 팬들을 위해서 뽀뽀 한번 갈겨주겠다, 무아를. 자, 좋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얘네들 준비된 건가요? 아, 된 거야? 아, 미안해요. 자, music start. 자, 최대한 귀엽게. 가자! 하!
아니던 말이
Let's go!
망설이지도 마. 눈을 감고 내게 와.
자, 아시는 분들은 같이. 후, 하! 자, 아시는 분들은 제자리에서 같이. 하나, 둘, 셋, 무아! 한 번 더! 예!
기다리다 지쳐 이러다 내 거 정말 미쳐. 웬만한 여자들과 달라. I know 네 눈빛 너무 달라. I know you wanna tease me. 빨리 와 여기 나의 자리. 겁먹지 말고 let it go now. I'm ready.
가자!
내게 다가와.
좋아, 좋아, 가자! 하! 자, 다시 아시는 분들은 하나, 둘, 셋, 무아! 한 번 더! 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너네 솔직히 말해, 너네 얘네 돈 주고 매입했지? 이 정도면 거의 돈 주고 매입한 거야.
자, 이제 어떻게 앵콜곡은 이걸로 끝이잖아요. 잠깐만, 지금 뒤에 하시는 분들 왔나요 혹시? 어머, 아직 안 왔네. 그럼 앵콜을 하나 더 볼 수 있겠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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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어차피 여러분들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보는 거고 춤은 얘네가 추는 거거든요. 저는 지치지 않아요. 전 절대 지치지가 않습니다. 혹시 뒤에 버스킹 하시는 분들 왔나요? 어머, 아직 안 왔네. 그럼 앵콜곡을 더 볼 수 있잖아. 그치? <laughs> 지금 얘네.